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자, 솔고바이오 되겠습니다. 솔고바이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자, 바로 시작할게요. 자, 솔고바이오 어떻습니까? 오늘 어마어마했죠? 결국은 상한가. 상한가를 마련해줬다. 원래 끼가 너무나 좋은 종목인 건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최근에 이렇게 윗꼬리 물려가지고 마음고생 심하신 분들 많으셨는데, 자, 너무나 좋은 뉴스와 함께 수급도 같이 붙어줬단 말이죠. 자, 여기에 대해서 제가 재료적인 측면 뉴스 한번 같이 살펴보고, 그 다음에 수급, 그 차트적인 위치 전부 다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가 볼게요. 자, 먼저 재료 먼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재료 한번 보시자면, 자, 어떻습니까? 어떤 뉴스 가지고 올라갔죠? 다름 아닌 솔고바이오 메디칼 쪽에서, 자, 인공무릎 관절 수술 로봇 판매를 본격화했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를 할 예정이다. 예정이다, 연구 중이다가 아니고 실제 공급을 했다는 겁니다. 지금 현재 저 또한 무릎 연골이 별로 좋지 않고, 또 저희 부모님 같은 경우도 무릎이 별로 좋지 않으셔가지고 여러 가지 주사도 맞고 많이 하시거든요. 그만큼 많은 분들이 이제 서서히 고령화가 조금 더 본격적으로 다가옴에 따라서 앞으로 인공무릎 관절에 대한 관심도는 더욱더 커질 것이다 라는 거죠. 최근에 인탑스에서 웨어러블 관련된 로봇 출시하지 않았습니까? 실제 이거 입고 나이 65세 아버님께서 북한산을 등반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만큼 무릎 관절이 굉장히 중요하다. 무릎 관절 굉장히 중요하고, 완전히 대체될 수 있는 어마어마한 줄기세포가 나와가지고 다 해결되면 좋겠지만, 그 전까지는 우선 인공무릎 수술 관절이 가장 현실적인 대안책인데, 이러한 수술에 필요한 인공무릎 관절 수술 로봇을 바로 판매를 본격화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저 재료의 신선함도 있지만 재료의 크기 그리고 연속성이 중요할 텐데, 앞으로 로봇 테마, 특히나 상반기에 대해서는 AI, 로봇 이 두 가지는 정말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작년에 2차전지만큼 어마어마한 폭등 상세 무조건 줄 것이라 보고 있고요. 그런데 그러한 좋은 재료와 뉴스를 지금 바닥권 무려 346원까지 빠졌었는데 여기서 지금 469원까지 상한가를 퍼뜨려 주면서 올라갔다라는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고무적이다라고 말씀드려보고 싶어요. 자, 하지만 우리가 차트적인 부분 살펴보지 않을 수가 없겠죠. 왜? 우리가 좋아 보이는 것과 실제 움직이는 것은 많이 다릅니다. 그것이 바로 주식시장이거든요. 어떠한 재료도 재료지만 그 재료와 함께 차트를 항상 같이 보셔야 된다는 거, 차트적인 흐름 자세하게 설명드려보고 그에 따라서 수급도 무조건 같이 보셔야죠. 그리고 나서 단기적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간단히 드리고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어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참 빠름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달 매매 어떠신가요? 굉장히 들쑥날쑥하죠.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움직임에 따라서 이거저거 매매하다가는 손실만 눈덩이처럼 커지는 그런 빠른 테마 순환 매장입니다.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매매하기가 좋느냐? 자, 또 그건 아니죠. 이미 다 오를 만큼 올라가지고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오르기만 계속하다 보니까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잘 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여전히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라고 하는 분들, 작년에 에코프로 그리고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난달 추천드렸던 12월 1월달 추천주 초급등 수익 어떻습니까? 결국은 하락장 속에서도 한 달 만에 80%가 넘는 초급등 보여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종목에 대한 내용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살아있습니다. 자, 세력 물량 지금 12 매집 중이거든요. 게다가 기관 수급도 지금 동시에 확인되고 있어요. 자, 기관 수급이 정말 중요한 거 잘 알고 계실 텐데, 특히나 세력 테마주에서 기관 수급이 같이 추가적으로 연속 수급이 붙게 되면 더욱더 어마어마한 시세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12월 초부터 연속해서 계속해서 매집 신호 포착되고 있고요. 재료 일정에 따라서 지금 현재 바닥권 다지기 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최소 무려 4개 이상 재료 사물 뉴스 일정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와 함께 총선 관련 호재도 같이 엮여 있거든요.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보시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미친 듯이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이런 구간에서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다. 즉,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어떻습니까? 밑에서 물량 다 모으고 12물량 실탄 전부 다 확보된 다음부터 재료 폭발, 그리고 나서 시세 어마어마한 분출, 결국은 3130%, 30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 다음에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하지만 역시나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이죠. 리튬포스도 마찬가지 700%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을 보여줬지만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는 그런 매집 흔적이 소리 소문 없이 거래량이 거의 터지지 않으면서 나왔기 때문에 잘 알아채기가 힘들다는 거죠. 하지만 시세가 분출된다고 하면 미친 듯한 폭발적인 시세 분출될 수 있다는 거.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1000%, 1200%, 그리고 자본금 100억에서 200억 사이, 그리고 자본 총계 1500억가량 됩니다. 자, 12월 바닥권 매집 시그널 전부 다 포착해 놨고요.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입니다. 최소.
그때그때 일정 진행 단계에 따라서 계속해서 특징주 내면서 날아갈 수가 있어요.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 같이 붙어 있고요. 총선 관련 호재도 붙어 있기 때문에 뉴스 발표 이후엔 투기성 세력도 같이 붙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올해 상반기 드디어 이 종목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 이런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올해 반등장 줄 것이라 예상하고 있지만 움직임이 정말 쉽지 않죠. 자, 이런 장 속에서는 주도 테마, 주도주, 수급주로 돈이 전부 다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런 수급의 최소한의 움직임 전부 다 1월 달에 다 확인됐고요. 2월에서 3월 못해도 최소 2배 이상, 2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돼 있고 정치, 총선, 그리고 업종 호황, 그리고 기관 수급까지 전부 다 확정되어 있습니다. 정치 테마, 정부 정책 관련 업종 호황까지 추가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무엇보다도 기관 수급이 정말 확실하다는 거죠. 제가 이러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올해 상반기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습니다. 010-7670-5491, 010-7670-5491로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보이시는 번호 010-7670-5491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문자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하실 거예요. 야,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요, 주식을 업으로서 하고 있고 채널 성장을 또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받아가신 다음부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서 채널 성장 지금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 상태로 다시 한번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제가 채널이 크면 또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상반기 들쑥날쑥 어려운 장 속에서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솔고바이오 주봉 차트입니다. 그 전에 거래 재개되고 어마어마한 미친 폭등 상승 다시 한번 쭉 올라가 주고 밑으로 쭉 빠졌었어요. 밑으로 쭉 빠지면서 하단 박스권을 만들어 주다가 계속해서 흘러내리고 있었거든요. 계속해서 흘러내리고 있었는데 드디어 수급 받쳐주면서 올라왔다. 즉 상승 전초의 시작이다라고 말씀드려볼 수 있겠어요. 바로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하지만 월봉 차트 보시면 아시다시피 바닥권인데도 불구하고 매물대가 상당해요. 매물대가 상당하기도 하고 추가적으로 올라가려면 여기 있는 매물대 소화도 굉장히 필요할 것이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한 방에 치고 올라가기엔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고바이오 어떻습니까? 오늘 밑바닥권에서 이러한 수급 자체는 굉장히 긍정적이다라는 거죠. 더군다나 완벽한 역배열 상태에서 상한가까지 틀어막았다는 것 자체가 어느 정도 물량 확보도 좀 됐다는 거고, 특히나 미친 듯한 폭등 상세 일어나기 전에 보통 바닥권에서 한번 털어먹고 가요. 털어먹고. 그래서 지금부터 무조건 주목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죠. 조금 더 크게 보시자면 이렇게 구름대 밑으로 쭉 빠지고 있었어요. 구름대 밑으로 제대로 올라온 적이 별로 없었다. 그죠? 구름대 밑에서 계속해서 줄줄 흐르고 있었는데 이런 구름대까지 도달하는 첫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밑바닥에서 수급과 구름대 도달까지, 그렇다면 추가적인 눌림 이후에 다시 재반등, 이러한 시나리오 우리가 잡아볼 수가 있겠죠. 수급 같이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면 조금 더 자세하게 아실 수가 있는데 특히나 의미 있는 수급이 들어왔다는 거죠. 뭡니까? 기관 수급이요. 금투 쪽에서 5만 주나 들어왔습니다. 자, 기타 법인 쪽에서 들어왔고요. 자, 보통 개인 쪽에서 외인 쪽에서 이 두 개의 창구를 가지고 세력들이 많이 이용을 해요. 위아래 위아래 만들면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요. 특히나 밑에 저가 쪽에서 그런 모습 많이 보여줬죠. 자, 여기서 판 거 여기서 잡아주고 판 거 잡아주고. 그런데 이 모두가 팔아 제끼는데 기관 쪽에서 들어왔다. 추가적인 연속 상승을 위한 굉장히 중요한 수급이 들어왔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기관의 수급 무조건 지켜보셔야겠고, 그렇다고 해서 무작정 따라 붙어가지고 바로 추격 매수하라? 그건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 앞에는 매물대가 적지가 않습니다. 앞에는 매물대 적지가 않고 지금 위에 물려 계신 분도 꽤 많아요. 그런데 차트 또한 지금 역배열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충분히 매물대 소화가 필요하다는 거죠. 하지만 그런 매물대 소화만 된다면 미친 듯이 날아갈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린 충분히 눌림자리 많이 고려해 보셔야 되는데, 너무 추격 매수하다가 자칫 이런 꼬리들, 윗꼬리에 물게 되면 긴 시간 너무 마음고생 많이 하신다는 거죠. 굉장히 작아 보이지만 기본적으로 2%, 마이너스 20% 이상씩 한다는 거죠. 그래서 추격 매수해가지고 마이너스, 추격 매수하면 마이너스, 이거 두 번 때려 맞으면 마이너스 50% 계좌 바로 깡통 납니다. 그래서 절대로 이렇게 하지 마시고 충분히 늘려갔을 때 가면, 충분히 눌렸을 때 가면 좋은 수익 주는 너무나 고마운 종목이니까 우리가 지금부터 무조건 지켜보시도록 하고, 기본적으로 상한가 이후에 어마어마한 흐름 잘 주니까 추가적인 매수도 반드시 고려해봐야겠는데요. 제가 이러한 솔고바이오 세력의 평단가 굉장히 중요하죠. 세력의 평단가 절대 깨지 않으려고 할 테니까요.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단기적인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갈 수 있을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70-5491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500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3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쭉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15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010-7670-5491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